아, 제가 좀 긴장됩니다. 좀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조지훈입니다. 어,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지금 제, 저와 함께하고 있는 분들은 스물세 살 청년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의 청년 기업가들입니다. 이분들이 함께한 것은 전주 경제의 활력을 이렇게 뚫어야 한다고 하는 우리들의 정책 방향에 동의하셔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분들이 함께한 것은 여기에서 이분들의 목소리, 이분들의 제안을 듣고 약속을 꼭 지키겠다, 이런 취지로 받아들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담대한 도전과 혁신으로 우리 지역 경제의 지도를 바꾸려고 하는 청년 씨이오들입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는 것이 예의지만 시간 관계상 배포된 자료로 대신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전주시장을 왜 출마하려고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회견문을 참조해 주시고 저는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가능한 많은 질의와 답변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좀 뒤로 가야 되나? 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자부심 가득한 역사문화 도시, 경제 활력이 넘치는 역동, 역동적인 도시를 꿈꿔온 전주사람 조지훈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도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생업에 막대한 타격을 입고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비롯해 많은 분의 고통과 한숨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경제의 활력을 찾는 시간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시민 여러분, 전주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예전에 전주가 잘 나갔던 도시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의 청년들은 전주가 그런 적이 있었냐고 되묻습니다. 역사적으로 우리 전주는 충청도와 전라도를 통틀어 으뜸가는 첫 번째 도시였습니다. 호남 제일성이라는 말은 동치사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대전 광주보다 전주라고 하는 이름이 브랜드 가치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전주에 사는 맛을 문화와 경제와 사회 전 방향에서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잘 나가는 전주, 모두가 누리는 전주가 우리의 꿈입니다. 세상은 무섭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주는 그 변화 속에서 함께 잘 살 수 있는 큰 꿈과 구체적 계획을 세우고 그 결과물을 모두가 누려야 합니다. 전주를 플랫폼 도시로 전환하고, 전주를 디지털 도시로 혁신하고, 전주를 균형과 공존의 도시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전주는 높은 질의 삶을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생태도시이자 안전도시여야 합니다. 열린 개방을 추구하되 도시 전체의 응력을 키워 지속가능한 도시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한 대표 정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주를 십오 분 도시로 진화시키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교육하는 첫 출발부터 시민의 안정된 생활이 십오 분 안에 자신의 생활권역에서 가능하게 만들겠습니다. 시정의 지표를 시민 모두가 누리는 기본 생활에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최우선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많은 시민은 잘 나가는 전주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월드컵 경기장에 투입된 예산과 지원책보다 더 크게 중소벤처기업 공유혁신단지를 만들고 투자해서 지역 내 기업을 고도화하겠습니다. 더불어 한옥마을에 기울였던 정성 못지않게 팔복동, 만성동, 여의동 지역과 그 기업들에 대한 혁신 지원 체계를 만들고 첨단 산업단지로 전환하는 팔만여 프로젝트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일만 명의 청년 실험가, 천 개의 리빙랩, 백 개의 혁신 모델 창출로 어떤 상상도 현실이 되는 전주를 만들겠습니다. 넷째, 기후정의 실천조례를 제정해 일반회계 예산의 이 퍼센트 이상을 투입하여 시원한 도시, 대한민국 으뜸 환경도시 전주를 만들겠습니다. 다섯 번째, 전주의 문화유산을 적극적으로 발굴 확대해 문화 콘텐츠 산업으로 발전시켜 한국의 대표 문화도시, 대표 관광도시로 우뚝 세우겠습니다. 여섯 번째, 전주, 완주, 익산을 아우르는 경제통합특별시, 가칭 만경강 테라시티를 추진하겠습니다. 과거에 실패한 단순한 행정구역 통합이 아닌 물리적 공간을 뛰어넘는 경제통합특별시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책은 교집합을 이루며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시한 정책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행정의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역동적인 행정, 시민중심 행정으로 기준을 바꿔놓겠습니다. 전주의 거대한 진화를 이루겠다는 말씀입니다. 더 늦기 전에 우리가 해내야 합니다. 모두가 누리는 경제, 모두가 누리는 문화, 모두가 누리는 멋진 전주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조지훈은 해내는 것이라면 확실합니다.
대형마트 영업시간 단축과 의무휴업을 관철했습니다. 벌써 십 년 전입니다. 유통법 개정안 국회 통과를 이끌어내고 전국에서 최초로 전주시 조례를 제정하고 전국화시켰습니다. 전주에서 출발해 전국 경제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독점이 아니라 상생을 시대정신으로 만들었습니다. 폭발적인 추진력으로 속 시원하게 일하겠습니다. 그동안의 성과는 빈틈없이 계승하고 미진했던 부분은 다그쳐서 전주의 거대한 진화를 위한 큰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삼만 불 시대 대한민국, 우리 전주 시민도 더불어 누리는 변화를 이루겠습니다. 전주를 구석구석 제일 잘 알고 대담한 기획과 폭발적인 추진력을 가진 조지훈입니다. 잘 나가는 전주를 반드시 현실로 이뤄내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미 배포해드린 정책 공약 참고자료 일 페이지와 이 앞에 그림을 좀 봐주십시오. 어, 사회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사는 게 이 좀 수고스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이 키우는 데 필요한 것, 문화와 건강생활에 필요한 것, 그리고 생활에 필요한 사회 서비스 등을 보행 기준으로 십오 분, 자전거와 이모빌리티 기준으로 십오 분 이내에 도달, 도, 어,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자는 건데, 이는 청년 사회주택이 스무 곳에 생기는 거고 신혼부부 공공주택이 스무 곳에 생기는 겁니다. 도서관과 작은 도서관을 걸어서 십오 분 안에 이용하도록 하는 겁니다. 또한 더불어서 장애인들이 걸어서 십오 분 안에 자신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받도록 보행권 등의 교통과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전주시 세출 구조를 중심으로 하는 재정의 재구성이 필요합니다. 어, 제가 그 배포해드린 회견문에도 나와 있는데요. 전략적으로 예산을 수립하고 중장기 지방재정 계획을 세심하게 만들면 그게 충분히 가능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국비의 확보입니다. 국비 확보에 있어서 핵심은 뭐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걸 중앙정부에게 어떻게 잘 설득할 수 있는 기획력을 가지냐의 문제고요. 그 기획력과 함께 추진력을 어떻게 잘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느냐, 논리적으로 어떻게 잘 설명하느냐, 이런 문제라고 봅니다. 국비의 확보를 위한 힘을 쓰는 것, 그리고 재정의 재구성, 이 두 가지가 재정 조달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경쟁자는 전주의 비전을 제일 잘 세우고 지역, 우리 전주 경제 문제에 대한 전략을 잘 제시하는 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경쟁력을 가지는 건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전주를 구석구석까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 구석구석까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에 기반해서 가장 시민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시의 비전을 기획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고, 기획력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세 번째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야기한 것들을 실제로 달성해낼 수 있는 추진력을 가진 사람. 이 세 가지 조건이라고 보는데, 이 세 가지 조건에서 저는 어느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그렇게 자신합니다. 대통령 선거 못지않게 다음에 전주시의 운명 문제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대-, 제가 어, 출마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의 정권 재창출로 이어지는 데에 중요한 아젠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 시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다음번 대통령은 전주시에 무엇이 필요한가를 분명히 제시할 수 있는 전주 시민들의 논의의 장이 이제 시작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두르게 됐던 거였고요. 두 번째는 이건 약간 여담인데요. 이 정책과 공약을 준비했던 많은 전문가 그룹들이 약간 안달이 나 있습니다. 빨리 시민들에게 어떤 내용이고 어떤 반응이고 시민들의 의견은 무엇인지 이 기회를 통해서 자세히 의견을 수입하자, 수렴하자, 뭐 이런 의견들이었습니다. 팔만여 프로젝트 명칭을 그렇게 만든 겁니다. 팔복동, 만성지구, 여의동입니다. 어, 여기에 우리 저 오래전에 전주시청에 출입하셨던 분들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테크노파크 그리고 탄소기술원 등이 있는 그쪽 지역의 첨-, 그 첨단산업단지, 이것이 필요하다고 처음으로 제안한 게 구십구 년도에 저였습니다. 의원, 시의원이 지방채를 얻어서 땅을 매입해서 그 산업단지를 조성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서 시민단체로부터 비판도 받았었는데요. 지금 현 단계에 중요한 건 팔복동, 만성동, 여의동 지역이, 여의동 지역에 대한 우리들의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팔복동이 낙후산업단지라고 보고 있는데 실제로는 대한민국 전체에서 도심 한가운데 산업단지가 존재하고 있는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보석을 보석처럼 만들자고 하는 거고요. 여기에 각종 환경 정비에서부터 각종 문화시설들을 투입하고 좋은 인력들이 즐겁게 직장을 다닐 수 있는 지역으로 탈바꿈시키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팔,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이 지역에서 일하고 있는 기업들, 생산활동하고 있는 기업들이 고도화되는 작업이 매우 중요한데, 이 고도화시켜내는 작업이 그냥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원 프로그램 또는 스마트 팩토리 이런 걸로는 지금 전라북도의 전주의 기업들은 그걸 고도화시킬 수 없습니다. 집중적이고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 기업에 대한 이런 의도로 어, 말씀드립니다.
어? 그거에 대해서
첫 번째 도전 때는 준비가 안 됐었고요. 지금은 준비를 잘했습니다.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지난 칠 년간 끊임없이 메모했고, 끊임없이 전문가들을 만났고, 끊임없이 서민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이 말씀하신 내용들을 하루도 빼놓지 않고 다 메모해서 적었고, 그거를 지난 이 년 전부터 전문가들을 집중적으로 거의 뭐 한 달에 한두 차례 정도 전문가들과 세미나 수준의 이야기들을 해왔고 준비하고 축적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시청사를 이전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불편하다 불편하지 않다, 이 문제는 저는 매우 부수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왜라고 하는 단어, 왜 필요한가 라고 하는 단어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그거는 여러 가지 종합적인 고려가 필요한데, 다만 지금 단계에서 제가 생각하는 건, 물론 더 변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 제가 생각하는 건 관공서를 짓고 운영하는데 예산을 써야 되나? 아직은 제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서, 서지 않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이 자리에 서서 정말로 긴장되고, 긴장하다 보니까 제가 그 목소리도 안 들릴 것 같아가지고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목소리도 커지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 정말 반갑고요. 이 관점을 우리는 분명히 가졌으면, 저희들, 저희들은 가지, 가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서 함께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전주를 잘 나가게 하는 것, 이거는 전주를 구석구석 잘 알아가는 일이고, 그 잘 아는 것에 기초해서 좋은 기획을 하는 것이고, 그 좋은 기획에 기초해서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는 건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천재 한 사람이 아니고 뜻을 함께한 열 사람, 스무 사람의 의지다. 이렇게 의견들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지켜봐 주시고요. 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만 이러한 우리들의 정책 의제를 제기한 것에 바탕해서 이번 대선에서도 반드시 전주의 활로를 뚫어낼 수 있는 그런 의견들이 시민들의 여론으로 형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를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